2025년 4월 사수자리 운세 전체운. 2025년 4월은 사수자리에게 새로운 기회와 자기 성장의 달입니다. 직장이나 학업에서 더 높은 목표를 설정하고 잠재력을 발휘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나 도전 과제가 나타날 가능성이 높으며 이를 통해 자신의 역량을 인정받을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소통과 감정 표현이 중요하며 갈등을 피하지 말고 해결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금전운. 금전운은 긍정적이지만 신중함이 요구됩니다. 새로운 투자 기회가 생길 수 있으나 충동적인 소비는 피하고 장기적인 재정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할 수 있으니 여유 자금을 마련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취미를 통해 부수입을 얻거나 특별한 프로젝트에 참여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연애운. 연애운은 활발하며 싱글은 새로운 사람과의 만남이 많아질 가능성이 큽니다. 여행이나 새로운 활동을 통해 인연을 만날 수 있으며 이 과정에서 자신을 돌아보고 성숙해질 기회를 가질 것입니다. 커플은 서로의 관계를 재점검하며 더욱 깊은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작은 다툼이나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 솔직한 대화로 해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 건강운은 양호하지만 스트레스 관리가 필요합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휴식을 통해 신체와 정신적 균형을 유지하세요. 명상이나 요가 같은 활동이 도움이 될 수 있으며 균형 잡힌 식사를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성적인 피로를 예방하기 위해 충분한 수면도 필수입니다. 행운의 아이템, 비상금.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도움을 줄 상징적인 아이템입니다. 행운의 색상, 아이보리. 안정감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제공하며 일상에서 활용하면 좋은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행운의 숫자, 9. 성취와 긍정적인 변화를 상징하며 중요한 결정에서 활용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자신의 잠재력을 발휘하고 신중한 재정관리와 건강관리를 통해 성공적인 한 달을 만들어 보세요.